안녕하세요. 호두네 부동산의 마스코트 호두예요. 오늘은 송파구의 마지막 뉴타운 마천2구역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마천2구역은 2014년 뉴타운에서 해제되었다가 이편한 세상과 송파 시그니처가 들어선 이후 정비 필요성이 커지면서 2022년 신속통합기획 후보지로 선정됐어요. 2024년 3월 서울시의 가이드라인 확정 이후 정비계획 입안에 착수했고 2025년 4월 재정비촉진계획 변경안이 재공람되면서 드디어 정비구역 지정도 눈앞에 두고 있죠. 정비계획에 따르면 마천2구역은 최고 41층 총 1729세대 대단지로 탈바꿈할 예정인데요. 이 중 임대 456세대, 분양 1273세대로 구성되고 용적률은 299.73%로 계획되어 있어요. 사업성이 좋은 편이라 비례율도 101% 수준으로 추정되고요. 조합원 분양가는 전용 59제곱미터가 약 9.4억, 84제곱미터가 약 12.1억 정도로 예상되는데 일반 분양가는 각각 10.4억, 13.4억 수준이에요. 인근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은 현재 84제곱미터 기준 20억 이상의 호가 중이라 분양가와 시세 차익 모두 기대되는 구역입니다. 입지도 주목할 만한데요. 5호선 마천역 초역세권에 초품아 마천초를 끼고 있고 서한 남IC, 송파 IC 이용도 편리해서 자차 접근성도 좋아요. 또 북위례 신도시와 감일지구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는 데다 향후 위례신사선 트램까지 개통되면 강남권 접근성도 대폭 개선될 예정이죠. 송파구 내 유일한 뉴타운 재개발지로서 학군, 교통, 자연환경을 모두 갖춘 마천2구역. 앞으로의 변화가 정말 궁금해지지 않으세요? 조금 더 자세한 정보와 실시간 소식을 받으시려면 네이버 검색창에 호두네 부동산을 검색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